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머리가 좋은 사람보다 느낌이 좋은 중고차, 성능이 좋고 가격이 좋은 중고차, 오늘도 우리 고객님을 위해서 명품차를 가지고 나온대요. 바로 이 코로나 시대에 앉아만 있을 수 없습니다. 뭔가 생계를 하고 더 폭넓은 투자를 하고 싶거나 또한 뭔가 나, 마, 고객님의 꿈을 이루고 싶다면 오늘 이 차 봉고 쓰리 일 톤 화물차로 투잡도 가능하고 새로운 직장도 가능하고 다양한 사업의 기회를 낼 수 있는, 이대로 앉아있을 수만은 없고 이제 더 나은 내일을 준비하는 그런 꿈 있는 차가 될 것입니다. 초장축 킹캡입니다. CRDi. 기아자동차는 킹캡, 현대자동차는 슈퍼캡이라고 그러는데 그 차이는 운전석 뒤에 약간의 공간이 있다 그러면 킹캡이나 슈퍼캡, 그러나 공간이 없다 그러면 표준캡, 일반캡이라는 용어를 쓰는데요. 십오 년 이월에 등록한 구만 이천 킬로미터의 짧은 주행거리, 흰색의 수동인데요. 이 차는 보신 것처럼 십오 년 이월에 등록하기 때문에 백삼십삼 마력의 CRDi 엔진이고요. 특히 적재함 보강도 되어 있고 화물차에서 좀처럼 보기 힘든 옵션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예를 들자면 접이식 미러, 그리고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거기에 후방 감지 센서, 또 하나 블랙박스까지 있는 그 참으로 다양한 옵션과 안전사양이 가득한 승용차와 맞먹을 만한 옵션이 가득가득 들어있는데요. 지금 보신 것처럼 앞모습, 앞측면, 후측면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좀 뒷면을 보더라도 이렇게 적재함까지 다 바닥에 깔려져 있고, 날개랄지 기타 문 어느 곳 하나 보더라도 흠, 흠집이 없습니다. 화물차인데도 불구하고 흠 하나 없이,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하게 탔던 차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있다는 것이고요. 지금 적재함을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더러운 물건이나 또 큰 물건, 상처나는 그런 물건 실는 것이 아니라 가벼운 짐만 싣고 다녀서 장, 이게 지금 철판이 깨끗하고 긁힌 부분 외에는 뭐 손볼 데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이제 실내를 볼 텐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운전석 가죽 시트랄지 보면은 깨끗합니다. 쿠션도 좋습니다. 화물차인데도 불구하고 가죽 시트 관리 잘 되어서 깨끗하고 오염도 없고요. 지금 보시는 핸들 보시는 것처럼 기어봉 손잡이인데 다시 한번 보면 지금 센터페시아 중앙에 보면 지금 보이시죠? 왼쪽부터 접이식 미러 있습니다. 핸들 백밀러 열선 기능, 그리고 핸들 열선에 가죽 시트 열선식까지 가득가득 들어있고 사제 오디오가 들어서 억스 기능, 그리고 에어컨 히터도 잘 됩니다. 또 밑에 보시면 브이디씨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눈길에 빗길에 차가 핑핑핑핑 돌지 않는 차체 제어 장, 차체 제어 감지 장치, 차체 제어 장치입니다. 즉 차가 왔다 갔다 미끄러지지 않도록 해주는 브이디씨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브이디씨 기능에 바로 이 장치까지 있는 안전사양까지 에이비에스는 기본입니다. 에이비에스는 기본이고 브이디씨까지 있는 안전한 차량이고요. 지금 기어봉 손잡이 보시면 육 단 미션입니다. 육 단 미션. 옛날처럼 오 단 미션이라서 팔십 킬로미터만 넘고 백 킬로미터만 넘으면 차가 엄청 소음이 시끄럽고 연비가 안 좋았는데 지금은 육 단이라서 기어 변속도 부드럽고 힘도 남아돌고 엔진 소리도 조용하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백삼십삼 마력의 CRDi 엔진의 수동 미션을 보고 계시는 거고요. 윈도우 자동 스위치, 그리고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고객님의 신변 안전, 그리고 고객님을 대신해서 이십사 시간 안전하게 지켜주는 눈과 귀가 되어주는 바로 블랙박스가 앞뒤로 있고요. 타이어를 보더라도 앞 타이어, 뒷 타이어 정말 깨끗합니다. 앞 타이어를 보더라도 뒷 타이어를 보더라도 새것 수준만큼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또 저품질이 아닌 중간 등급 좋은 타이어로 다 관리가 되어 있던 차인데요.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차, 자가용처럼 승용차처럼 너무너무 깨끗한 차, 성능 좋은 차, 완전히 무사고라는데요. 이 차는 실매물이고요. 바로 수원역 뒤에 있는 SKV1 매매단지 우리들 모터스에 오시면 이 차를 직접 확인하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시운전도 마음껏 해드리고요. 엔진룸도 보시면 깜짝 놀랄 정도로 엔진도 깨끗하고 너무너무 상태가 좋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또한 우리 고객님께서 타고 계신 차가 있다면 소중한 가격으로 매입을 해드리는 대차거래가 가능하고요. 거기에 또한 중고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 바로 케이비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하나은행, 국민, 국내은행과도 연동이 되어 있어서 고객님의 신용정보에 따라서 초저금리 이자, 다이렉트 할부, 마이카 대출이 가능하고 십팔 개월부터 이십사 개월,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에 그리고 육십 개월의 기간 선택할 수가 있고 부분 상환, 중도 상환도 가능한데요. 바로 우리 고객님의 신용정보에 따라서 이런 다양한 금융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자동차 시세, 또 어떤 차를 어떤 가격에 어떻게 사야 될지 모를 때 보험 견적이나 중고차의 성능 등 다양한 궁금증이나 또한 애로사항이 있다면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명확한 답을 한바 한마디의 결론을 내드리는 서비스를 해드리고요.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실소유주이기 때문에 비대면 서비스, 언택트 거래, 출장 판매가 가능합니다. 사람 만나기가 불안하고 사람 보기가 조금 부담될 때 보지 않고 차를 보고 사람을 보고 바로 믿고 찾는 실속형 거래, 비대면 서비스 추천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정확한 안내와 상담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전국 어디든지 가능한 비대면 서비스 가능하고요.
또한 저희 매장에는 약 구천여 대의 차가 SKV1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이외에도 수원 전 지역에는 약, 약 삼만여 대의 차가 있는데요. 고객님께서 생각하신 가격, 차종, 연식, 키로수, 색깔 등등을 얘기하시면 바로 그런 차를 찾아드립니다. 내 차를 찾아줘. 구매 대행 서비스까지 해드립니다. 이런 다양한 혜택을 우리 고객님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게 중고차의 꿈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께서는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봉고 쓰리입니다. 일 톤 트럭을 보셨는데요. 초장축 킹캡입니다. CRDi 십오 년 이월에 등록한 구만 이천 킬로미터의 흰색의 수동 확실한 무사고 차량, 오늘 판매 금액은 팔백오십만 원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우리 고객님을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